유튜브엔 월 사천, 오천, 심지어 일억씩 파는 사례가 넘쳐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왜 나는 아직도 이백도 못 벌지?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게 높은 매출을 찍고도 쿠팡을 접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왜일까요? 중요한 건 매출을 높게 찍는 게 아니라 순수익을 만들어내면서 지속할 수 있냐는 겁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현실적으로 월 순수익 이백을 찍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그리고 이 기간을 줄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이 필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실적인 기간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월 순수익 이백만 원까지 육 개월 정도 봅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떻게 하는지가 궁금하신 대표님들은 고정 댓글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월 오백까지 칠 개월 정도 봤는데 한 달밖에 차이가 안 나죠? 원래 영에서 이 가는 게 이에서 오 가는 것보다 어렵고 오래 걸립니다. 근데 다르게 말하면 영에서 이백까지만 시간이 걸려도 할 줄 알게 되면 그것보다 올라가는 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이 기간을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오늘은 유독 비싸게 판매하고 있는데도 잘 팔리는 제품의 장점을 가져오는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기간이 육 개월 안에 월 순수익 이백을 만드는 순서입니다. 시장조사하는 기간은 얼마나 열심히 많은 시간을 쓰느냐에 따라서 이 기간보다 짧아질 수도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시장조사가 진짜 중요하기도 하고 보통 본업이 있으시니까 기간을 여유있게 잡았습니다. 시장조사만 잘하면 나머지는 어느 정도 알아서 흘러갑니다. 시장조사에서 뭘 해야 되냐면요, 소비자분들이 원하는 제품을 알아내면 됩니다. 잘 팔리는 게 뭔지, 어떤 점을 좋아하고 어떤 점을 단점으로 생각하는지 조사하는 겁니다. 가격도 봐야 되고요. 시장조사하는 과정에서 만약 경쟁업체 중에서 유독 비싸게 팔고 있는데도 잘 팔리는 제품의 장점까지 가져와서 내 제품에 적용시킬 수 있다면 이 판매 기간 이 개월을 한 달로 줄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이 개월에 순수익 이백보다 더 벌게 될 수도 있고요. 물론 유독 비싸게 팔고 있는데도 잘 팔리는 제품의 장점까지 내 제품에 적용을 시킨다면 원가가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판매가를 어느 정도 올려서 판매해도 팔 수 있게 됩니다. 판매가를 올려도 판매가 되기 위해서 평균가보다 유독 비싸게 판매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잘 팔리는 제품을 조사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판매가를 올릴 수 있다는 건 그만큼 마진이 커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 한 달에 오백 개를 팔아야 순수익이 이백만 원이라면 판매가를 올려서 팔 수 있다면 한 달에 삼백 개만 팔아도 이백만 원을 남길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게 쿠팡 마진 계산기인데요. 원가를 이만 원짜리를 오만 원에 판매하고 극소형 사이즈로 판매를 하게 되면 이만 원 정도가 남습니다. 세금까지 계산한 거고요. 근데 만약 평균가보다 유독 비싸게 판매하고 있는데도 잘 팔리고 있는 제품의 장점까지 적용을 시켜서 원가가 두 배가 됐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판매가를 두 배로 판매하는 게 아니고 팔만 원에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도 대략 육천 원 정도가 더 추가가 됩니다. 그럼 만약 한 달에 육천 원만큼 더 남게 되고 한 달에 백 개만 팔게 되면 육십만 원을 더 벌게 됩니다. 물론 전환율이 떨어질 거기 때문에 육십만 원보다는 조금 더, 조금 덜 벌게 될 겁니다. 가끔 보면 한 달 만에 매출 사천만 원을 찍었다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뭐 불가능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매출로 사천만 원은 쉽거든요. 적자거나 남는 게 없어서 문제지 어렵진 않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이 육 개월은 지속적으로 월 순수익 이백만 원을 벌 수 있도록 세팅하는 기간입니다. 이렇게 시장조사를 하고 제조하고 판매하는 건 조금 나중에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판매해보고 싶은 제품이 있으시다면 위탁 판매로 먼저 팔아보시고 조금 판매가 된다 싶으면 그때 그 제품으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진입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이 셀로오션이라는 카페가 실제 셀러들이 활동하는 카페인데요. 아까 재밌는 걸 봐서 지금 보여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사월 이십오일에 올라온 글입니다. 조회수가 천삼백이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징동닷컴이라는 중국 업체가 국내에 진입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심지어 열두 시간 배송까지 하고 씨제이와 한진이 배송을 맡는다고 합니다. 댓글도 보면 뭐 당연히 뭐 사입하는 분들이 망하겠죠. 뭐 택갈이 업체는 비상이네요. 다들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구매대행도 어려워질 것 같다. 그래서 더욱더 이런 과정을 통해서 대표님만의 제품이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택갈이 업체, 구매대행, 단순 사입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분들은 타격을 많이 받으실 겁니다. 지금은 반려동물 용품 카테고리로 전문으로 하고 있는데 이게 잘 되면 당연히 카테고리를 넓혀 나가겠죠. 앞으로도 뜬구름 잡는 말 말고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요. 구독해 두시고 무료로 정보 얻어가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